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침 먹는 홍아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잠은 좀 잘 주무셨나요? 아, 저는 못 잤어요. 못 잤어. 이 폭염, 열대야. 아, 진짜 숨이 칵칵 막힙니다. 칵칵 막혀. 아. 자, 어쨌든 새로운 아침 밝았으니까 홍아는 아침 먹어야 되겠죠? 자, 이번 주는요, 본의 아니게 이 특집을 준비가 됐습니다. 바로 죽 특집. <laughs> 죽 특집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먹을 메뉴는요, 바로 비비고에서 나온 버섯 야채죽, 버섯 야채죽 준비했고요. 그리고 곁들여 먹을 열무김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향은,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비고에서 나온 버섯 야채죽이에요. 비비고에서 나온 버섯 야채죽이고 460g, 약 1인분 혹은 2인분. 그래서 이거를 그냥 카레나 3분 카레 이런 거 하듯이 그냥 끓는 물에다 넣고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그냥 가열해서 이게 데펴주면 돼요. 간단하죠? 향이 여러 가지 야채 이런 볶은 거 익은 냄새가 나고요. 그 다음에 버섯 냄새도 좀 나요. 이래저래 뭐라 그럴까, 내용물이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한번 맛볼게요. 죽, 버섯 야채죽. 엄청 부드럽고 당근이나 뭐가 감자가 들어갔나? 양파 이런 것들이 아주 되게 부드럽게 잘 익었어요. 제가 어저께 영상을 못 올렸죠? <laughs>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고 참. 요 며칠 날이 너무 더웠잖아요. 이상하게 이번 여름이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인데 벌써부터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봤는데 마트에 우연히 갔는데, 원래는 다른 특집을 준비했기 때문에 그 특집 준비물을 사려고 마트에 갔는데 아이스크림 묶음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엄청 싸게 하더라고요. 거의 개당 이런 콘이나 이런 떠먹는 그런 아이스크림 외에 이게 막대 아이스크림이라나요? 하드 있잖아요, 하드. 이 아이스크림을 거의 개당 평균 350원? 400원 안 되는 돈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뒤집혀갖고 그걸 한 열댓 개를 샀어요. 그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이게 냉동실이 뭐가 문제가 있는지 이게 잘 꽝꽝 얼어야 되는데 잘 안 얼더라고요. 그래갖고 보니까는 살짝씩 설 녹아 있는 거예요. 약간씩. 그래갖고 제가 아깝다고 괜히 아꼈다 똥 떼겠다 싶어갖고 이 아이스크림을 주말 동안에 진짜 사놓은 걸 거의 다 먹었거든요. 저도 엄청 미련한 거죠. 그랬더니 이 탈이 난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하루에도 화장실을 한 15번을 가다 보니까 힘들어갖고 새벽 내내 힘이 없어갖고 움직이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도저히 못 찍었어요. 7월 말부터 해갖고 8월 중순 이때까지가 이제 피크잖아요. 바캉스, 피서, 여름 휴가 여러 가지로 표현되죠. 근데 여러분들 휴가 잘 갔다 오셨나요? 아니면 이제 가실 계획이신가요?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이 휴가철이라는 게 거진 대부분의 모든 직장인들이 같은 시기에 비슷한 시기에 겹치기 때문에 이게 참 명절만큼 교통이라든지 이런 게 참 힘들어요. 특히 유명한 이 여행지, 예? 관광지 이런 데는 붐비기 마련이니까 여러분들 사전에 미리 조금 더 일찍 출발하시고 돌아오실 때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늦게 출발하시고 이런 거 제가 추천할게요. <laughs> 길에서 차 막혀갖고 길에서 버리는 시간만큼 아까운 거 없잖아요. 짧은 휴가인데, 그죠? 특히 바닷가로 여행 가시는 분들은 물놀이 하실 때 조심하세요. 최근에 뉴스 기사를 보니까는 이 독성, 엄청 강한 독성을 가진 문어가 발견되기도 하고 상어가 발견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심심치 않게 들려오니까 물놀이 하실 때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홍아는 오늘도 아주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깨끗. 너무 맛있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요 최근 몇 주간 계속 클로징 할 때 말씀드렸죠. 날씨가 더워지고 이럴 때일수록 음식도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라고. <laughs> 그랬던 제가 아주 배탈이 나갖고 지금 고생 중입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저처럼 미련하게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막 5개, 6개 넘어갖고 막 7개, 8개, 10개 막 이렇게 먹는 미련함을 탑재하지 마시고, 예? 적당히 <laughs> 적당히 적당히 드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지금 예보가 제가 있는 이 지역은 37도까지 오르는 걸로 제가 봤거든요. 어저께 안성이었나요? 어디는 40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 제가 말만 들어도 진짜 숨이 칵 막히네요, 진짜. 하지만 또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죠. 8호 태풍이 뭐 프란체스카였나 프란시스코였나 어쨌든 그런 태풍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아예 일본 쪽으로 딱 꺾을 줄 알았더니 내륙을 통과를 해서 중부지방까지 쓸고 이렇게 벗어난다 그러죠, 동해 쪽으로. 그러니까는 엄청나게 비 피해도 있고 바람도 많이 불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비 잘 하시고.
지금 같아서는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는 비가 좀 시원하게 내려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도 있긴 하네요. <laughs> 태풍 피해가 없다는 전제하에 태풍님 그냥 대충 가시면서 비만 살짝 뿌려주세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냉방병 감기 조심하시기 바랄게요. 자, 영상 보시면서 든든하셨다면 또 홍아의 배탈이 하루빨리 낫기를 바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저는 내일 아침 또 죽 특집 제 2탄으로 여러분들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배가 또 꾸르륵꾸르륵거려요. 갔다 왔는데. 자, 여러분들 홍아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안녕.